다 불었지만 당면이 우동이 됐어요. 원래 이게 막 국물에 담겨져 있더라고요. 뚝배기 불고기라서. 이게 약간 생각보다 매콤하더라고요. 내 스타일이긴 한데. 밥이 굳어서 그런 건 좀 이해해 주세요. 쌀이라는 게 이렇게 맛있는 거라니. <laughs> 와, 와, 정말 이 쌀 어쩔 거예요. 와, 쌀의 이 식감과 이 고기와 어우러지는 이 탄수화물은 고기 되게 맛있다. 당면이 우동처럼 불어서 양이 많아져서 일석이조죠? 내가 늦게 먹어가지고. <laughs> 진짜 우동통이에요. 너구리 아닌가 이거. 밥이랑 비벼 먹을까요? 오늘 낮에도 쭈꾸미를 비벼 먹었는데 와, 진짜 맛있었어요. 밥이랑 무언가를 비빈다는 건 너무 예술적인 거야. 나 이거 잘 보이라고 까만 접시에다가 해야 하는데 비비기가 힘들어 보인다. 언니 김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언니 김치는 안 먹어도 될, 너무 매콤해서 김치가 안 땡기는 맛이었어요. 젓가락은 이제 더 이상 필요치 않아. 이렇게 다 비빌 수 있는 그릇이 편한데. 역시 비비니까 훨씬 맛있네요. 그냥 이제 맘 놓고 편하게 먹어도 되겠죠? 이것만으로도 너무 황홀한 맛이잖아?
음? 뭐지? 버섯인가? 수저는 인터넷에 실리콘 수저라고 치면 나와요. 소리 나는 게 싫어가지고. 배달한 거예요. 대도님이 뚝배기 불고기라던데? 매콤한 맛? 김치랑 같이 먹기에는 얘가 되게 매콤하고 김치가 땡기지 않아요. 김치를 여기서 먹으면 짤 것 같아요. 지금은 딱 좋은데 만약에 다른 걸 먹는다면 계란 후라이? 그런 거 먹고 싶다. 야, 은근히 맵네. 아, 물김치랑 동치미 있으면 딱이겠다. 계란 후라이랑. 다음에는 그런 거 먹을 때 제가 준비해 놓을게요. 매콤해. 딱 좋아. 이 소스에 젖은 탄수화물 덩어리, 국물에 젖은 밥들. 이거 뿌린 거 당면이에요.
내 사랑 당면들이 불었어도 맛있어. 음. 음? 얘들이 불어서 후루룩이 안 되네요. 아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아, 양이 너무 작지 않나요? 이게 1인분이라니. 김치는 오늘 안 땡겨요. 오늘 순수하게 이것만 먹고 싶은데. 아, 1인분 치고는 양이 너무 작은 게 아닌가. 공기법이. 아, 나 지금 너무 배고픈가요? 너무 맛있다. 어떡하지? 아, 너무 맛있어. 아, 이 쌀알을 씹히는 식감, 이 쌀알의 단맛, 단맛과 어우러지는 매콤한 불고기. 아, 적당한, 너무 맵지 않은 매콤함, 맛있게 매콤함. 대도님 요리 꽂힌 건 그만뒀나요? 아니요, 오늘 요리학 학원까지 갔다 왔어요. 상담받고 왔어요. 되게 유명한 요리 학원. 엄청 유명한 데라서 신청할 때도 선착순인데 거기 수강 신청 안에 못 들어가면 못 한대요. 있어 고마워. 뚝배기 불고기가 또 이렇게 포장지에 있었는데 그냥 포장지 안 예뻐서 일로 갖고 왔습니다.
고기 요만큼에 밥이 이만큼 남았지만 괜찮아요. 밥에 양념이 돼 있어서 이 아무것도 없는 순수한 밥만으로도 굉장히 맛있거든요. 국물 맛이 배었어. 기가 막히네. 여기는 배달 음식도 맛이 좀 다 있어요. 하도 경쟁업체가 많아서 그런가? 배달업체도 인기만 시키면 다 괜찮은 거 있죠? 매콤한데 적당히 매콤해요. 너무 맵지 않아. 아쉽다. 밥만으로도 너무 맛있는데요? 쓸어 담기를 해야겠네요, 이제. 약간 밥을 남길 순 없으니까 잠시 실례하겠습니다. 맛있었어요. 맛있다. 불고기 오랜만인데 완전 맛있어요.